안녕하세요. MH Auto 펄스 채널에 오신 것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이 채널에서는 최신 자동차 소식과 글로벌 시장에서 주목받는 신차 정보를 깊이 있고 이해하기 쉽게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현대자동차의 미래를 대표하는 대형 전기 SUV 2026 현대 아이오닉 9에 대해 자세히 이야기해보겠습니다. 전동화 시대에 맞춰 새롭게 등장한 아이오닉 9는 디자인부터 기술, 공간, 주행 성능까지 모든 면에서 한 단계 진화한 모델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2026 현대 아이오닉 9는 현대의 전기차 전용 플랫폼을 기반으로 만들어진 플래그십 SUV로 가족 중심의 라이프스타일과 프리미엄 감성을 동시에 만족시키는 것이 특징입니다. 외관 디자인은 아이오닉 라인업 특유의 미래지향적인 이미지를 유지하면서도 대형 SUV다운 당당함과 안정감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전면부에는 parametric 픽셀 디자인이 적용된 LED 라이트가 시선을 사로잡으며 넓고 각진 차체 실루엣은 도로 위에서 강한 존재감을 보여줍니다. 공기역학을 고려한 디자인 요소 덕분에 대형 SUV임에도 효율성을 높인 점이 인상적입니다. 실내로 들어서면 아이오닉 9 왜 프리미엄 전기 SUV로 불리는지 바로 느낄 수 있습니다. 넓은 실내 공간과 평평한 바닥 설계는 전기차 플랫폼의 장점을 그대로 보여주며 3열까지 편안하게 사용할 수 있는 구조로 설계되었습니다. 고급 소재와 친환경 소재가 조화롭게 사용되어 시각적 만족감은 물론 촉감에서도 높은 완성도를 느낄 수 있습니다. 대형 디스플레이와 직관적인 인터페이스는 운전자와 탑승자 모두에게 편리한 사용 경험을 제공합니다. 2026 현대 아이오닉 9의 기술적인 부분 역시 주목할 만합니다. 최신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은 빠른 반응 속도와 다양한 connected 기능을 지원하며 스마트폰 연동과 음성인식 기능을 통해 일상적인 사용이 매우 편리합니다. 또한 운전자 보조 시스템은 한층 더 진화하여 고속도로 주행 보조, 차로 유지 보조, 자동 긴급 제동 시스템 등 다양한 안전 기능이 기본 또는 선택 사양으로 제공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러한 기술들은 장거리 주행 시 피로도를 줄여주고 가족과 함께하는 이동 시간을 더욱 안전하게 만들어줍니다. 전기차에서 가장 중요한 요소 중 하나인 주행거리와 성능 면에서도 아이오닉 9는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대용량 배터리 탑재로 1회 충전 시 긴 주행거리를 제공하며 일상적인 출퇴근은 물론 장거리 여행에도 부담이 적습니다. 전기 모터 특유의 즉각적인 가속감은 대형 SUV임에도 불구하고 경쾌한 주행 성능을 느끼게 해줍니다. 정숙한 주행 감각과 안정적인 서스펜션 세팅은 고급 세단에 가까운 승차감을 제공하여 다양한 도로 환경에서도 만족스러운 주행을 가능하게 합니다. 충전 성능 역시 아이오닉 9의 큰 장점 중 하나입니다. 고속 충전 시스템을 지원하여 짧은 시간 안에 배터리를 효율적으로 충전할 수 있으며 이는 전기차 사용에 대한 불안감을 크게 줄여줍니다.
또한 VEL 기능을 통해 차량 외부로 전력을 공급할 수 있어 캠핑이나 야외 활동 시에도 유용하게 활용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기능들은 아이오닉 9를 단순한 이동수단이 아닌 라이프 스타일을 확장해주는 스마트한 파트너로 만들어줍니다. 2026 현대 아이오닉 9는 환경을 생각하는 소비자들에게도 매력적인 선택지가 될 것입니다. 주행 중 탄소 배출이 없다는 전기차의 기본적인 장점은 물론 생산 과정과 소재 선택에서도 지속 가능성을 고려한 점이 돋보입니다. 이는 현대자동차가 추구하는 친환경 비전과도 잘 맞아떨어지며 미래 모빌리티 시장에서 아이오닉 브랜드가 어떤 방향으로 나아가고 있는지를 분명하게 보여줍니다. 전반적으로 2026 현대 아이오닉 9는 대형 전기 SUV를 찾는 소비자들에게 매우 균형 잡힌 선택이 될 가능성이 큽니다. 넓은 공간, 세련된 디자인, 최신 기술, 안정적인 주행 성능까지 모두 갖춘 이 모델은 가족용 차량은 물론 프리미엄 전기차를 원하는 사용자에게도 충분한 만족을 줄 것입니다. 앞으로 전기차 시장이 더욱 확대되는 가운데 아이오닉 9이 어떤 반응을 얻을지 많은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함께 MH Auto 펄스 채널의 구독을 눌러주시고 앞으로도 최신 자동차 소식과 깊이 있는 리뷰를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